안녕하세요, 홈텐딩백과의 태우입니다.
이 Video So.
자, 오늘은 버번 위스키 짐빔 블랙을 맛보고 칵테일 한 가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짐빔 라이에 이어 짐빔 블랙이네요.
그렇죠. 여러분, 짐빔 하면 다들 아시죠? 미국 판매율 일 위 버번 짐빔 화이트랑 블랙이 뭐가 달라? 간단해요. 짐빔 화이트는 사 년 숙성이고요. 짐빔 블랙은 이천십오 년 전에는 여기에 팔 년 숙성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었습니다.
아,
하지만 그게 빠지면서 네, 낫 제품이죠. 그 다음에 리뉴얼 되면서 병 모양도 바뀌었어. 이 피디 기억하지?
음.
예전 짐빔 블랙 병 모양 요거였던 거.
어, 똑같았어.
음, 근데 옆으로 좀 늘어났다. 하지만 딱히 이쁘진 않다.
늘려놓으니까 좀 잭단, 늘려놓으니까 좀 잭 다니엘 같기도 하고.
기존 게 잭 다니엘이 너무 비슷해서 그래서 바꿨나 봐.
아,
봐봐, 약간 느낌 비슷하잖아.
아, 그러고 보니까 그렇네.
어, 한 번 더. 비슷, 비슷하지 다. 만약 색깔이 까만색이었다 봐봐.
<laughs> 아,
그래서 약간 좀 차별화를 하기 위해서 옆으로 좀 잡아 늘렸다.
그렇네.
그런데 막 그게 그렇게 이쁘진 않아.
왜 난 괜찮은데?
괜찮아? 나는 병 새로 리뉴얼 될 때 왜 그랬을까? 라는 생각을 해봤거든. 근데 뭐 그거는 병 모양 개인의 취향이니까.
약간 마법책 같이 생겼어.
알코올 함유량은 사십삼 퍼센트고요. 나스로 되면서 팔 년 숙성에서 대략 육에서 팔 년쯤 되지 않았나 라고 예상을 해봅니다. mash bill은 옥수수가 칠십칠 퍼센트, 호밀이 십삼 퍼센트, 보리가 십 퍼센트입니다. 이게 애매한 게 짐빔 화이트 하면은 너무 저가 이미지가 있잖아.
그쵸?
그래서 짐빔 블랙이 얘랑 약간 같이 묻어가는 느낌, 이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.
근데 짐빔 블랙이 훨씬 맛있잖아.
난 개인적으로 짐빔 블랙을 되게 좋아해. 난 누가 잭 다니엘 마실래, 짐빔 블랙 마실래 하면 나 짐빔 블랙이야.
어, 가격은 어떻게 돼요?
음. 가격이 대형마트 기준으로 짐빔 화이트가 삼만 원 정도, 그 다음에 짐빔 블랙이 오만 원 정도. 그러면 딱 포지셔닝 잘 잡고 있지.
음, 그러게.
왜냐면 이 위에가 노크릭인데 노크릭이 한 팔만 원 정도니까.
어, 딱 적당하네요.
음. 그래서 내가 볼 때 내가 짐빔 증류소의 위스키 상당히 좋다. 그러면 짐빔 화이트로 입문하고 그 다음 짐빔 블랙, 그 위에 노크릭, 그 다음 바질 헤이든, 베이커스, 그 다음에 부커스, 이런 식으로 가면 딱 맞아.
아, 듣고 보니까 짐빔 증류소가 그래서 땅콩이구나.
그렇지. 얘들 특징이 땅콩 땅콩.
음, 완전 땅콩 버터 같잖아.
그렇지. 자, 그러면 긴 말 하지 않고 맛봅시다. 언제나 눕다는 기분이 좋죠. 짐빔 화이트는 스크류지만 얘는 뭐다? 스크류다. <laughs> 속았지롱. 아, 그래서 나는 포지셔닝은 되게 좋은데 약간 좀 더 고급화 전략으로 갔으면 어땠을까? 약, 예를 들어서 뭐 코르크 마개를 하든가 그랬으면 좀 아쉬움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하지만 뭐
잭 다니엘도 스크류잖아.
스크류지. 근데 잭 다니엘 위에 급을 가면 코르크잖아. 가격 차이가 좀 세긴 하지만.
얘도 위로 가면 코르크 아니에요?
그, 그렇지. 위로 가면 코르크지.
아, 이런 꿀렁꿀렁 소리 너무 좋아. 자, 레그 볼게요.
레버가 그렇게 진하진 않네요.
음, 처음엔 좀 잡고 있다가 우르륵 떨어지네.
색깔은
기분 좋은 진한 황금빛.
차링 때문에 이렇게 진하게 나오는 거겠지?
아무래도 그렇겠지. 얼만큼 오크통을 많이 태우느냐.
와, 근데 맛있게 생겼다.
짐빔 화이트 같은 경우는 내가 볼 때 neat보다는 칵테일용이 좀 더 큰 쪽을 차지하거든. 하지만 짐빔 블랙은 neat로도 상당히 좋아. 자, 우선 향 맡아볼게요. 직관적인 바닐라, 그 다음에 땅콩, 되게 우디하고요.
땡콩. 조금 떫을 것 같기도 해요.
좀 전에 뜯었잖아요. 그래서 스파이시함이 꽤 많이 올라오고요.
매실 냄새 난다.
어, 그런 느낌도 없잖아 있다.
매실, 살구 이런 느낌.
그 다음에 바나나가 좀 세게 올라오고요. 약간 뒤에 약재 느낌이 꼭 감초 느낌?
어, 맞아, 맞아.
달달한 감초 느낌.
어.
음, 맛보자. 자, 스르륵.
스르륵.
음, 향에서는 스파이시함이 꽤 있었는데 맛에서는 스파이시 없고요. aeration이 일도 안 됐는데 되게 부드러워요, 버번치고.
달달하고.
보통 버번 특징이 타격이잖아. 막 와일드터키 백이 보면 에탄올 타격 이런 건데 당연히 알코올 함유량 차이는 나도.
음.
그럼 저는 되게 부드러워요.
부드럽게 먹는데 혀에는 살짝 매콤하게 남아있어요.
음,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끔 뭐 버번 삼 대장 하면은 와일드터키가 도수도 높고 타격감도 있고 이래서 좋아하는데, 저는 삼 대장 중에서는 부드러워서 메이커스 마크를 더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제 입맛에 잘 맞고요. 참고로 전 아시죠? 노크릭 좋아하는 거. 그렇기 때문에 요 라인업들이 제 입맛에 되게 잘 맞습니다. 하지만 버번의 강력한 타격감이 좋다 하시면은 조금 엔지일 수도 있는데 저는 부드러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.
음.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뿌려 먹고 싶다.
향하고 맛도 큰 차이 안 납니다. 바나나 느낌 꽤 있고요. 바닐라 바닐라하고 땅콩 땅콩.
바나나 맛이 맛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.
음, 와, 짐빔 블랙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오, 되게 부드러운데?
홍차 같은 느낌도 있다, 끝에.
오, 그런 느낌도 있다. 그래서 내가 버번을 좋아하는데 노크릭은 좀 가격 때문에 부담스러워 하면은 짐빔 블랙이 대체적으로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응.
어, 나쁘지 않아.
버번을 또 따하고 마시는데 내가 매워하지 않는다는 것만 봐도 이게 얼마나 부드러운 버번인지 알지?
음. 자, 그러면 칵테일 하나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지금 만들어 볼 칵테일은 크랜베리 쿨러라는 칵테일입니다. 딱 들으면 알겠죠? 롱 드링크 칵테일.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짐빔 블랙 일과 이분의 일 온스.
응?
아, 나 이거 얼음 깬 소리 왜 이렇게 좋지?
그것은 술쟁이니까.
트리플 섹 이분의 일 온스, 레몬 반개 squeeze, 크랜베리 주스 가득, 레몬 가니쉬 올려주고요. 빨대랑 머디를 올려주면 크랜베리 쿨러 완성했습니다. 진짜 간단하죠? 이 피디 먼저 맛볼게요.
어, 색깔 너무 예쁘다.
<laughs>
스르르. 아, 이거 색깔과 이름에 속아가지고 훅 가겠는데?
근데 그렇게 도수는 높진 않으니까.
맛있다.
음.
크랜베리를 탔는데 왜 땅콩 향이 더 올라오지?
아, 그래?
응. 그리고 버번도 살짝 떨떠름한 맛이 있고 크랜베리도 살짝 떨떠름한 맛이 있잖아.
어.
그 두 개가 너무 잘 어울려. 원래부터 이런 맛이 나는 <laughs> 애 같아. 처음에 딱 들어오면 과일 맛밖에 안 나거든요.
음.
그래서 어 맛있다 하고 꿀꺽꿀꺽 먹다 보면 이제 그 뒤에서 위스키가 막 치고 올라와.
<laughs>
어, 이거 약간 얼그레이 하이볼 같은 느낌도 나고, 음, 맛있는 차를 우려서 거기다가 레모네이드를 만든 느낌 같기도 하고.
음, 아까 그런 느낌 있을 것 같다. 자, 스르륵. 레모네이드와 홍차 그 사이 어디쯤?
맞지, 맞지?
그 다음에 그 뒤에 떫은 맛, 이 피디가 얘기했던 떫은 맛이 너무 마음에 들게 올라온다.
음. 근데 이거 생각보다 도수 높디.
아, 그렇네.
기주가 일과 이분의 일 온스나 들어가는데 트리플 sec도 삼십팔 퍼센트잖아. 그러면은 우리 하이볼보다는 훨씬 도수가 높은 거지.
그렇지. 하이볼보다는 알코올 함량이 훨씬 높지.
음.
근데 여러분 들어가는 재료 간단하니까 한번 꼭 만들어 보세요. 여름에 되게 잘 어울릴 만한 칵테일입니다.
버번이 매워서 시도를 못하고 계셨던 분들도 이렇게 마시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.
참고로 꽤 떫습니다.
<laughs> 근데 버번콕보다 매력 있어.
떫음. 나는 버번콕도 매력있고 얘도 매력있는 것 같아.
얘는 덜 달아서 좋아, 나는.
음, 맛있네.
한 모금만!
자, 이 피디 마저 마셔.
<laughs> 다 먹었땅!
자, 이 피디 하고 싶은 얘기.
저희가 싱글 몰트 좋아한다고 주구장창 싱글 몰트만 찍었었잖아요. 앞으로 찍어야 될 미국 위스키 줄 서 있는 애들 많아요. 기대 많이 해주세요.
기대해도 좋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짐빔 블랙에 대한 궁금증 해결되셨나요?
더 이상 지읒 비읍이 아니라고요.
<laughs> 하나 사고 싶다는 생각 들죠?
넹!
그렇다면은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고 즐겁고 유익한 찾아뵐게요. 피디 인사!
영광!
하면 이 피디 아까 코르크인 줄 알고 속았지?
네? 아, 속았어. <laughs> 나만 속았나?
<laughs> 여러분도 속았죠? 끝!